네, 오늘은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낸 토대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순절 우리 다섯 번째 주 말씀을 지금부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또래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저 때 농구를 주제로 한 만화 슬램덩크라고 하는 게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만화가 최근에 다시 리메이크돼서 상영됐었는데 역시 엄청난 히트를 쳤거든요. 혹시 보신 분 많이 계실 텐데 엄청났었습니다. 제 또래 사람들은 한 번 본 사람이 없고 보통 두 번, 세 번 보고 좀 더 예의를 갖추고자 그 만화 주인공도 신었던 나이키 신발 신고 영화 보러 가고 <laughs> 막 그랬습니다. <laughs> 그 영화가 히트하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책이 하나 나왔는데 The First Slam Dunk Resource라고 하는 얇은 책이 하나 있어요. 영화가 어떻게 성공하게 됐는지, 히트쳐게, 히트를 치게 됐는지 그 내용을 담았는데 거기에 약간 부제처럼 이렇게 달려, 딸려 있습니다. 글씨가 영화를 만들어낸 토대라고. 아, 그 말이 좀 와닿아서 오늘 말씀 제목도 한번 그렇게 정해봤는데 그 아마 그 내용 아시는 분들 또 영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그 원작에서는 주인공이 있어요. 뭐 강백호, 서태훈 같은 사람이 중심인데 이번에 개봉한 영화는 그 주인공이 중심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예전 원작에서 조연의, 조연급인 송태섭이라고 하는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또 그리고 그 송태섭이라는 사람이 그 약간 차남이거든요. 우리도 그렇고 일본 사회도 그렇고 가족 사회가 어떻게 보면 장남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그런 구조 같은데 이 송태섭이라는 그 친구는 차남이었어요. 형보다 항상 못하는. 근데 차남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 서사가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사람들한테 더 그 공감을 얻었는지 이 영화가 히트를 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낸 토대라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본문 바디매오 이야기를 좀 풀어갈 텐데 그 전에 알고 있었던 내용보다 좀 다른 서사를 가지고 이 본문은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바디매오 이야기가 마가복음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있는데 여기서 차지하는 위치가 무엇이고 어느 정도 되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잠깐 좀 간략히 본 이후에 본문을 좀 자세히 나눠볼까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있는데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 공생애 사역이 쭉 전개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무대가 크게 공간적으로 세 군데가 나눠지게 됩니다. 초반에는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셨고 후반부는 예루살렘에 가셔서 일주일 동안 거기서 사역하게 되시게 됩니다.
제가 세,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갈릴리와 예루살렘을 이어주는 중간 브릿지가 뭐냐면 어, 그 가는 여정을 다룬 또 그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예루살렘이 당시 수도고 또 지역이 높다 보니까 상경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상경기라고 보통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비단 공간복음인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의 활동 무대가 지역적으로 갈릴리, 상경기, 예루살렘 세 구역으로 나눠지게 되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인데요. 십 장은 마가복음에서 상경기 부분을 다루고 있는 장이 마가복음 십 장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십 장의 맨 끝이거든요. 지역이 어디라고 나와 있냐면 여리고라고 하죠. 여리고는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들어가기 바로 직전 그 동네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 시작되게 되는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잖아요. 그 바로 직전에 마치 오늘과 같은 상황이 이 바디매오 본문이 펼쳐진 그 시점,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게 어떻게 보면 마가복음에 차지한 본문의 위치라고 한다면 이 바디매오 이 사건 이야기가 주는 의의는 무엇일까? 어, 간략, 간략히 좀 살펴본다면 그 복음서잖아요. 어, 복음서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 뭔지를 알 때, 아, 이게 진짜 기쁜 소식이구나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데 어떤 걸 복음이라고 하냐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가 누군지를 아는 게 복음이에요. 예수가 알아, 누군지 알아야 우리가 이것이 정말 기쁜 소식이고 우리를 구원하는 복된 소식이구나, 소식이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가 누군지를 끊임없이 알려주는데 잘 몰라요, 사람들이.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도 복음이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종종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왜 아직도 깨닫지 못하냐? 응? 왜 아직도 모르냐? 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리고잖아요. 이제 어디로 들어가시냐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루살렘에 가시면 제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논쟁에 휘말리셔서 어, 제자들과 함께할 시간이 없고 또 체포되시고 십자가를 지셔야 되기 때문에 함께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오늘 본문이 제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예수가 누군지를 알 수 있도록 알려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바디매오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죠. 또 우리들에게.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가 누군지를 좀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오늘 그 말씀의 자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이제 여리고로 오셨어요. 오실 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 한 번 더 읽어볼 텐데 사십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소리를 크게 지르니까 듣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꾸짖습니다. 좀 조용히 하라고. 이 사람 성깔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더 크게 소리 지르지 않습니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네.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고 외치는데 사람들은 이 바디매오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듣지 못합니다. 그냥 잡음으로만 들렸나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의 소리를 듣고 <clears throat> 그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를 본인한테 오라고 해서 만나주지 않습니까? 우리도 보면 다른 사람들의 소리가 뭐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잘 들어야 그를 위로해주고 고쳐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저 얼마 전에 그 애니메이션 영화 하나 더 봤는데요. 이렇게 말하니까 속으로 쟨 무슨 영화만 보냐 <clears throat> 생각하실 것 같은데 누차 말씀드렸지만 다 설교를 위해서 제가 보는 겁니다. 그 스즈메의 문단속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하나 있어요. 그 제가 지난주에 요 내용 가지고 청년들한테 하려고 했더니 애들이 못하게 막았어요. 어, 스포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안 볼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그 일본의 지진과 해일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내용을 주제로 한 그 만화 영화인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지진과 해일이 난 곳에 항상 문이 생겨요. 근데 한 번 났던 곳에 또 지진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 문을 통해서 지진과 해일의 그 기운이 에너지가 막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빨리 문을 닫아서 문을 잠궈야 그 지역에 다시 한번 더 이상 피해가 없게 만드는 내용이에요. 그 문을 뚫고 막 이렇게 에너지가 올라오는데 주인공이 문을 닫았어요. 그 다음에 문을 잠궈야 되는데 열쇠는 있거든요. 근데 구멍이 없어요. 구멍은 언제 생기냐면 그 당시 전에 지진과 해일로 죽거나 상처입거나 아프거나 고통을 당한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야 돼요. 그 소리를 들을 때 거기에 구멍이 생기고 그때 문을 잠글 수 있게 됩니다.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거예요. 비슷합니다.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야 그들의 마음을 열고 들어가서 그들을 고치고 위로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바디매오가 그렇게 외치는데 사람들은 못 들어요. 심지어 제자들도 못 듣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간질병 걸린 아이 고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세 명과 변화산에 갔다가 내려오시는 그 과정 중에 남은 제자들이 있었겠죠. 그 제자들이 그 마을에 간질병 걸린 아이를 못 고칩니다.
마침 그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는데 예수님을 보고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제자들은 못 고치는데 혹시 선생님 할 수 있으면 우리 아이 고칠 수 있겠습니까? 유명한 말씀 나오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그럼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고쳐주게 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이렇게 쫄래쫄래 되게 없어 보이게 따라옵니다. 그러면서 혹시 어떻게 고치셨어요? 알려줄 수 있어요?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근데 이게 똑같은 내용이 마태복음에 나오거든요. 마태복음에는 기도라고 하지 않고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랑 믿음이랑 같은 본문이 다르게 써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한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서 더 포괄적인 의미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읽힙니다. 그들이 제자들이 왜 못 고쳐줬을까? 남은 제자들이 우리가 방금 나눴던 애니메이션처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아픔과 고통의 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까 공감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아이를 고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마 예수님 그래서 제자들한테 너가 아픔과 힘들어하는 소리를 듣지 못하면, 공감하지 못하면 절대 못 고친다라는 말을 돌려서 기도랑 믿음이 없이는 못 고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겠죠. 그렇게 방법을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자들 바디매오 만나서 바디매오가 소리 지르고 있는데 이 소리 들어요? 못 들어요? 못 듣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요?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그의 소리를 듣고 그를 불러서 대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오십일 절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만나서 그를 대면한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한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이걸 얼핏 보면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다 해달라는 거 다 들어줄 수 있으니까 말만 해봐 라는 것처럼 얼핏 보면 들을 수 있지만 곰곰이 이 말씀을 다시 읽어보니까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그 프랑스 철학자 중에 레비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는 하이데거와 같은 실존주의 철학자를 굉장히 비판하거든요. 철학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존재요, 존재. 존재론적 삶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사유하는 게 철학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 하이데거와 같은 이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항상 관심이 나한테 있다는 거죠. 나만 생각하는 것. 내가 어떻게 진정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에 대해서 이 레비나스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실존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탈존이 돼야 된다. 나를 잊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존재로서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laughs> 그래서 그가 예를 들기를 뭐라고 하냐면 어, 부모와 아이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를 어떻게 키울 때, 그 아이를 위해서 어떻게 모든 걸 다 희생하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아이를 키울 때 보면 나는 없어집니다. 저도 그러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개인적이고 그렇게 살 줄 알았는데 두 아들 앞에서 모든 걸 제가 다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나를 완전히 없어지는 시간이 아니고 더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부모와 자식을 넘어서 우리와 전혀 다르게 살아가는 타자를 만날 때 그때 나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되고 그때야 내가 진정한 존재론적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낭만적인 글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와 전혀 다른 타자를 누구라고 예를 드냐면, 저도 가보진 않았지만 여러분들도 뭐 방송이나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 많이 보셨을 텐데 아프리카 지역에 사는 아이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가난하고 힘들게 살지 않습니까? 얼마나 먹을 것이 없으면 진흙 쿠키를 먹고 물을 우물을 퍼야 되고 우리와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뭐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가서 어때요? 그 보는 순간 아이들의 얼굴을, 타인의 얼굴을 대면하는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어. 이게 레비나스가 말한 거거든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도울지를 알게 된다라고. 예수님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바디매오를 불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이지만 앞에 또 뭐도 있어요? 거지잖아요. 삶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형편과 처지를 듣다 보니 예수님, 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니? 라고 묻는 게 그 이야기 같아요. 마치 거들먹거리면서 어 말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어떻게, 뭘 도와줘야 될지, 뭘 도와줘야 이 바디매오가 다시 일어나고 회복될 수 있고 살아날 수 있을지, 그 질문이 바로 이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소리를 듣고 그의 얼굴을 대면할 때 우리는 상대를 정말 타인을 진정으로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자 이 바디매오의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질문 앞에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까 읽었는데요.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본문이요, 우리가 읽, 많이 읽으셨잖아요. 별로 감흥이 없어요. 왜냐면은 당연히 시력이 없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한테 가장 절실한 게 뭘까요? 눈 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질문 앞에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당연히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했겠죠. 그렇게 읽는 순간 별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단어, 보기를 원한다라고, 보기 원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아나블레포라고 하는데 이 뜻이 뭐냐면 아래에서 위로 우러러 보는 거거든요. 이 단어는 복음서에서 또 신약에서 이런 보는 것과 본다라고 할 때 다 이 단어를 써요. 특히 맹인들이 눈을 뜰 때.
이 말은 뭐냐면 이렇게까지 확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이것은 단순히 시력, 시력이 아니고요. 시각, 시야라고 할 수 있겠죠. 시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단순히 눈을 뜨는 게 아니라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시선, 시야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말을 다시 한번 치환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 사람이 예수님한테 뭐라고 대답한 거냐면, 주여, 주님이 누군지 정말 제가 제대로 알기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한테 던지는 질문이 될 수 있겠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급한 문제가 있어요. 돈일 수도 있고요, 뭐 명예일 수도 있겠고요, 뭐 사업일 수도 있겠고, 뭐 승진일 수도 있겠고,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잖아요. 이거 없이는 안 돼요. 이거랑 이 사람 방금 말했던 것처럼 주님 제대로 보고 싶은 거랑 그 두 가지 질문 선택지가 여러분한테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돈일까요? 예수님 제대로 보기를 원하는 것일까요? 물론 지금 예배 시간이니까 예, 주님 보기를 원한다라고 대답하시겠지만 솔직하게 되게 급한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님 제대로 보기를 원한다라고 대답할 수 있겠어요? 요거 고를 수 있겠어요? 이 보기를 원한다라는 말이 좀 와닿지 않으면 좀 더 풀어보면, 제가 이번 주도 그렇고 지난주도 계속 했었는데 우리 교회 양육 프로그램 중에 저기 교회에서 투어하는 게 있어요. 한양에서 김집사 찾기라고. 제가 그 마지막에 항상 쓰는 <laughs> 레퍼토리가 있는데 유홍준 씨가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서 했던 말이거든요. 사랑하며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그래서 본다는 것은 좀 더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가 바꿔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바디매오가 대답이 뭐였냐면, 주님, 주님을 정말 사랑하고 싶습니다 라는 대답인데 제대로 사랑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디매오라면 돈하고 주님 제대로 사랑하는 것하고 고르라고 한다면 다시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뭐를 고르시겠습니까? 그래도 사랑할 거예요? 저도 한번 이 답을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어, 그냥 피상적으로 하면 사랑한다라고 대답하겠지만 진짜 리얼하게 들어갔을 때는 잘 안 돼요. 목사님 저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씁쓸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나. 어, 되게 좀 씁쓸하고 좀 민망하고 좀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걸 다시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니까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습니다. 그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 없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살 것 같아요? 되게 힘들겠지만 그래도 살아내요. 우리가 사업이 잘 안 되면 정말 미칠 것 같지만 그래도 살아낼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근데 하나님이 없이 내가 살 수 있을까라고 스스로한테 질문해봤는데 어, 못 살겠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을까 앞으로? 하나님 없이 내가 돈, 돈은 주는데, 돈은 생기는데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못 살겠더라는 거죠. 하나님도 크게 와닿지 않으면 더 구체적으로 예배로 갑시다. 여러분 지금 예배 드릴 때 어떻게 와요? 막 오기 싫을 때 억지로 오기도 하고 막 오늘은 가기 싫을 때도 있고 늦기도 하고 막 늘 드리는 예배니까 상투적이고 그럴 수도 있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영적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 예배를 안 드리고 평생 산다라고 생각하니까 못 살겠는 거예요. 기도, 기도 잘 안 하지만 여러분 힘겨울 때 기도 안 하면 어떻게 버티겠어요? 근데 제가 기도를 안 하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못 살겠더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심, 우리와 동행하심 잘 못 느끼잖아요. 힘겹고 바쁘고 그러니까. 그래도 종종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거 알지만 잘 못 느껴요. 근데 아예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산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고 못 살겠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겠어요? 못 살아가요. 하나님과 손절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차단하고? 저는 못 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바디매오의 질문 앞에 거꾸로 생각해 보니까 대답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돈이나 이런 거보다 주님은 제대로 보기를 원한다고, 주님을 제대로 사랑하기 원한다라고 저도 대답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아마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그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너무 바쁘고 힘겹고 삶에서 달고 달아가지고 그 마음을 잃어서 그렇지, 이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길 원하는지, 보기를 원하는지를 알려주는 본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할까 합니다. 우리는 바디매오 이야기를 살펴봤, 살펴봤습니다. 너무 잘 아는 내용인데 좀 다른 시선으로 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바디매오의 그 대답을 듣기 전까지 먼저 그의 소리를 예수님처럼 들어야 되고 그와 얼굴을 대면해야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주어지는 과제이자 사명이 될 수 있겠죠. 함께 살아가는 이들, 함께 어, 일하는 이들 가운데서 힘든 이들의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고 그들 도와줄 수 있어야겠죠. 근데 이것만으로 안 되는 거죠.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제목처럼 우리 신앙의 토대가 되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라는 거죠. 이 사랑이 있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소리가 들리지도 않고 도와줄 수도 없다라는 거죠. 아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주님을 볼 수 있는 그 노하우, 방법을 알려주는 게 오늘 본문이라고 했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디매오처럼 우리도 대답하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처음에 뭐라고 부르짖었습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린 보통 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요? 내가 일이 잘 안 될 때, 내가 실패할 때, 그럴 때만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이렇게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그걸 잘 모르는 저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제대로 보지 못하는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게 해달라고요? 내 눈 좀 뜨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 제대로 볼 수 있어서 주님 제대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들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계속 사랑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그 옷을 좋아하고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패피라고 합니다. 패션 피플, 줄여서 패피, 저처럼. 웃으시는 분이 계신데 그럴 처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패션 피플인데 우리는 여러분 모두가 패피가 되면 좋겠어요. 패션 말고 말을 좀 바꿔서 faithful people. 정말 신실하고 신앙 있는, 믿음 있는 그런 피플이 돼서 여러분들이 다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것이 우리 신앙의 토대가 돼서 각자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읽은 그림책이 하나 있는데 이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책 제목이 좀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좀 이상한 그대에게 세상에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이가 있다면 곧바로 알아채고 자기의 편이 졌을 때도 상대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요. 가끔은 그저 자기들을 위해 음악을 연주합니다. 즐거우면 그만이죠. 다른 사람 웃기기를 좋아하고 나무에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춤을 추고 싶으면 아무 때고 춘답니다. 그래서 이 다정한 사람들은 항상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손을 잡는 걸 좋아하고 식물을 보살피는데 재주가 있죠. 좀 이상하죠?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들, 다른 이의 행복을 함께 기뻐하는 사람들, 세상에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이잖아요. 어, 이상해야 돼요. 그렇죠? 어, 제대로 이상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런 이상한 패피들이 있다는 걸 통해서 다행이라고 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예, 그렇게 살기로 고백하고 어, 결단하기 원하는 분들은 이제 우리 함께 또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며 잠시 또 기도의 자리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